안녕하세요. 조달 시작을 돕고 있는 조달파워입니다. 자, 오늘은 어, 발주를 하시는 수요기관 분들도 도움이 되시는 정보고요. 또 이제 납품을 희망하는 조달업체 어, 담당자 분들에게도 또 도움이 될 만한 주제입니다. 어, 이 내용은 이제 이런 거죠. 이제 조달청 나라장터 입찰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어, 최저가 제도는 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어, 대부분 어, 낙찰 하한율을 적용을 해서 어, 적격심사제를 도입을 했기 때문에 어, 금액이 너무 싸도 안 되고 또 너무 높아도 안 되는 어느 어, 일정 구간 안에 들어간 업체를 대상으로 그 안에서 제한적으로 최저가인 업체를 어, 선정하는 방식으로 어, 대부분의 입찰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은 어, 기존의 그런 적격심사제, 즉 낙찰 하한율을 적용하는 그런 입찰제도 방식이 아니고 어, 순수하게 어, 최저가 방식을 적용을 하면서 어, 어느 정도 수량까지도 충족을 해야 되는 그런 입찰 방식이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마 이제 이 부분은 어, 대부분의 분들이 많이 경험을 안 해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요즘 시국을 반영하는 경우가 좀 있어요. 즉 뭐냐면 코로나 십구 문제로 어, 보건용 마스크라는 이 세부품명이 각 수요기관에서 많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보건용 마스크 많은 수량을 한 번에 구매를 하려다 보니 희망수량 경쟁 입찰이라는 이 최저가 낙찰자 결정 방법을 진행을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가지고, 어, 제 블로그 조달파워에 오시면 조금 더 이제 상세하게, 어, 확인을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희망수량 경쟁입찰, 최저가 낙찰자 결정 방법에 대한, 어, 개념 이해의 시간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실 것 같다고 느끼시면요, 어, 구독과 좋아요로 조달파워를, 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블로그 영상을 보시고, 어, 궁금하신 점이나 뭐 질문하시고 싶으신 점이 있으시면, 어, 네이버 카페 조달파워에 오셔서, 어, 편안한 곳에 질문을 남겨주시면, 어, 조달파워가 직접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카페 조달파워를 많이 활용해 주시면, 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역시 얼마 전에 이 보건용 마스크를 직접 제조하시는 업체에게서 이제 교육 의뢰를 받았습니다. 이제 본인들이 이번에 처음 공공조달 시장에서 발주하고 있는, 어, 보건용 마스크 전자입찰에 참여를 하고 싶으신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그래서 좀 경험도 없고 하니 조달파워가 이제 그 회사에 출장 방문을 해서 어, 업체를 대상으로 교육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고 하셔서 제가 이제 방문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저한테 이제 교육을 받으시고 얼마 안 있어서 마침 이 희망수량 경쟁 입찰이 진행이 되셨어요. 그리고 어, 두 건에 참여를 하셨었는데 어, 운이 좋으시게도 두 건 다 어, 낙찰이 되시는 이제 기쁨을 얻으셨다고 저한테 또 전화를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감사한 마음에 어, 좀 더 앞으로 더 잘 되실 수 있도록 좀 또 나름대로의 이제 노하우를 좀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제 그 내용을 한번 어, 좀 살펴볼게요. 자, 우선 희망수량 경쟁 입찰의 개념을 한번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간단하게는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다량의, 그러니까 정부 기관에서 다량의 수요 물품을 희망 수량에 따라서 분할하여 이제 제조나 구매하고자 할 경우 최저 가격으로 입찰한 자 순으로 이제 수요기관에서 원하는 그 수량, 그 수량에 도달할 때까지의 입찰자를 낙찰자로 결정하는 입찰 방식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기존의 적격심사제는 낙찰자가 한 명이죠. 뭐 예를 들어서 수요기관에서 일억짜리 어떤 제품을 구매하겠다라고 공고를 냈으면 뭐 백 명이 들어오던 천 명이 들어오던 그 중에 낙찰자는 한 명이에요. 하지만 이 희망수량 경쟁 입찰이라는 것은 어, 낙찰자가 여러 명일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교육을 받으신 그 보건용 마스크 업체가 교육을 받자마자 바로 입찰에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이 희망수량 입찰은 낙찰자가 여러 명이 되기 때문에 그만큼 어, 낙찰의 확률이 높았던 거죠. 자, 이제 조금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희망수량 어, 입찰은요, 입찰을 할 때 내가 납품을 하겠다라고 하는 입찰 단가와 그리고 내가 납품을 하고 싶은 희망 수량을 두 가지를 제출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입찰 업체가 나의 생산 능력을 확인해서 자유롭게 투찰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최근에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됐던 공고가 있어요. 이 나라장터 입찰 정보에서 검색을 하시면 되는데요. 비말 차단용 마스크 구매해서 일반 단가 희망 수량이라는 계약 방법으로 진행을 했었죠.
그러면 이 내용을 한번 이제 살펴보시면, 어, 수요기관이 약 이천만 장의 보건용 마스크를 어, 요구를 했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비말 차단용 마스크네요. 그냥 제가 편의상 마스크라고 하겠습니다. 마스크 이천만 개를 요구하는 공고를 냈고, 공고문에 보면 어, 낙찰자 결정 방법은 희망수량, 경쟁 입찰, 최저가 방식이다 라고 표현을 했고요. 여기서 한 가지 이제 제한을 걸었습니다. 각 입찰자가 투찰할 수 있는 최대 입찰 희망 수량은 이백오십만 개다. 즉 이천만 개를 이백오십만 개로 나눠보면 여덟 개 업체로 나눠지겠죠. 그러면 일 등에서 팔 등까지 이렇게 이제 개찰 결과를 봤을 때 일 등에서 팔 등까지 전체 다, 아, 전체 다는 아니네요. 이백오십만 개 납품하겠다라고 하는 업체도 있고, 여기 가운데 사 등 하신 업체만 이백만 개 납품하겠다. 그럼 이제 구 등 하신 업체는 이백오십만 개를 납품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어, 이천만 개에서 부족분, 즉 오십만 개가 부족하겠죠. 그러면 구 등 하신 업체는, 어, 오십만 개만 납품할 수 있는 것이 이게 희망수량 경쟁 입찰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조달업체가, 어, 입찰을 할 때, 아, 우리는 단가는 이렇게 얼마에 할게요. 그리고 내가 납품할 수 있는 수량은 최대 이 정도 수량입니다. 라는 것을 제시를 해서 가장 낮은 가격 순으로 업체를 결정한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금액이 같으니까 이제 공동 사 위가 되셨네요. 그쵸? 음. 자, 요게 바로 희망수량 경쟁입찰 최저가 방식 제도라고 이해를 하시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요건 참고사항으로, 어, 막, 만약에 낙찰자가 이제 동일 가격으로 제출을 하셨어요. 그러면 우선은 입찰 수량이 많은 자가 우선적으로, 어, 낙찰자가 되시고요. 가격과 수량까지도 동일하다. 이런 경우에는 할 수 없이 추첨으로 낙찰자를 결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비말 차단용 마스크 입찰 건으로 공고 게시된 희망수량 경쟁 입찰 공고를 참고해서 우리 조달 입찰에 시작하는 분들을 어, 대상으로 입찰 계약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자, 이 영상에서 이제 궁금하신 점은, 어, 조달파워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 어, 조달파워에 이렇게 방문하셔서요. 여기 보시면 이제 여러 가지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카테고리 아무데나 편하신 곳에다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언제든지, 어, 조달파워에게 문의 주시고 답변 얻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조달 업체분들에게 제가 이제 좀 공지를 해드리면요.
어, 조달 업무라는 것이 이제 조달 기본 개념이 잘 잡혀 계시면 전자입찰이라든지 나라장터 쇼핑몰 또는 벤처나라 등록 이런 업무가 좀 많이 쉬워집니다. 그래서 어, 조달 입문자를 위해서 제, 어, 조달파워가 피디에프 전자 이북까지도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이 전자 이북으로 어, 공부를 좀 해보시고 또 이제 궁금하신 점은 조달파워에게 도움 받으시면서 또 이렇게 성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자 이북은 조달 업체용도 있고 수요기관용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이제 조달 업체분들을 도와드리고 있는 각, 각 분야의 기업 컨설턴트 실무자용도 있으니까요. 어, 편하신 대로 어, 해당되시는 분야로 구매하셔서 공부하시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공부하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조달 시작을 돕고 있는 조달파워였습니다. 감사합니다.